횡성의 주요 축제들이 3년 만에 대면 개최될 예정입니다. 제9대 횡성군의회가 개원식을 갖고 본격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상반기 아동친화도시 업무추진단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가 화분 매개 전용 벌통을 활용한 작물 수정용 꿀벌을 농가에 시범 공급합니다. 횡성군이 2022 귀농귀촌 종합학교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군정방송 김예은입니다. 코로나19 이후 3년 만에 횡성군에서도 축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횡성의 대표 축제 일정, 자세한 소식을 차세윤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3년 만에 횡성군에서도 다양한 축제들로 군민들과 관광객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횡성군 5대 축제 개최 일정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가장 빨리 열리는 축제는 둔내 고랭지 토마토 축제입니다. 제11회 둔내 고랭지 토마토 축제가 오는 8월 13일부터 15일까지 사흘간 둔내 종합체육공원에서 개최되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3년 만에 대면 축제로 개최되는 이번 축제의 슬로건은 오라 둔내로 즐기자 토마토랑이며 개막식과 폐막식, 축하 공연, 전시 프로그램, 토마토 풀장 및 물총놀이 등 각종 이벤트와 토마토 판매 등이 열릴 예정입니다. 둔내 토마토 축제에 이어 오는 8월 26일부터 28일까지는 청일면 유동삼리 농거리에서 제9회 횡성 더덕축제가 개최되는데요. 제9회 횡성 더덕축제의 슬로건은 더덕꽃이 피었습니다. 더덕 먹고 힘내는 날로 코로나19로 힘든 시기를 겪은 군민과 관광객들에게 건강한 기운을 불어넣기 위한 바람이 담겼습니다. 더덕은 한우와 함께 횡성을 대표하는 특산품 가운데 하나죠. 산더덕과 똑같은 더덕을 생산한다는 집념으로 재배, 달콤하고 아삭한 식감과 진한 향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청일면은 더덕 농가가 많은 더덕 주산지로 지난 2012년부터 매년 전국 유일의 더덕축제를 개최해왔습니다.
이번 더덕 축제는 코로나로 인해서 2년을 쉬었습니다. 그래서 3년 만에 열리기 때문에 관심과 호응이 많은 걸로 보고 8월 26, 27, 28 이렇게 3일간 열리고 있어요. 더덕 캐기 체험이라든가 더덕 까기 체험, 더덕 높이 쌓기, 민물 메기 잡기 여러 가지 행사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더덕 해면은 우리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고 안 먹어서는 안 되는 건강식품이자 식용입니다. 더덕을 많이 드시면은 코로나 아무 하자 없이 무난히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횡성 더덕축제 많이들 오세요.
또 코로나19로 2년 동안 열리지 못했던 횡성 호수길 축제도 9월 2일부터 4일까지 열립니다. 호수길 축제위원회는 축제의 성공을 기원하며 지난 5월 축제 성공기원 걷기 대회를 열기도 했는데요. 이번 축제는 갑천면 구방리 소재 망향의 동산 일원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지난 2년간 비대면 온라인 행사로 치러진 횡성의 대표 축제, 횡성 한우축제도 오는 9월 30일부터 10월 4일까지 횡성 종합운동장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올해 축제 기간에는 대규모 축하 공연과 부스가 설치되고 관광객들의 최대 인기 코너인 대단위 구이터가 부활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제14회 안흥찐빵 축제는 10월 7일부터 9일까지 안흥찐빵 모락모락 마을에서 진행됩니다. 축제위원회는 축제 슬로건을 빵빵 터지는 신바람 나는 안흥찐빵 축제로 정하고 3년 만에 축제 부활을 적극 알려나갈 계획입니다. 횡성의 주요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 각 축제위원회는 3년 만에 대면 방식으로 열리는 만큼 축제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HSTV 차서윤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 횡성군의 소식을 전하는 뉴스인사이드입니다. 7월 4일 제9대 횡성군의회가 개원식을 갖고 본격 의정활동에 돌입했습니다. 횡성군의회는 앞서 7월 1일 본회의장에서 제306회 임시회를 열고 제9대 군의회 전반기 의장 부의장을 선출한 바 있는데요. 이날 의장에는 김영숙 의원이, 부의장에는 표한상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특히 김 의장은 3선으로 첫 여성 군의장이 되었으며 집행부에는 견제와 균형을, 군민들에게는 봉사와 섬김을 실천하는 전반기 의회가 되도록 앞장서겠다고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제9대 횡성군 의회는 국민의힘 소속인 김영숙, 표한상, 김은숙, 정운현, 박승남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백오인, 유병화 의원 등 모두 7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아동 친화도시 횡성군이 7월 7일 청소년 수련관에서 상반기 업무 추진단 추진사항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아동 친화도시 업무 추진단과 횡성군 아동권리 옹호관, 청소년 참여 운영위원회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28개 전략사업에 대하여 상반기 추진실적 보고와 아동 친화도시 발전 방안 및 협력사항에 대한 논의가 이뤄졌으며 보고회 결과에 대해서는 아동권리 모니터링단, 옴부즈퍼슨 등이 모니터링 및 추진 현황을 상시 점검할 예정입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가 화분 매개 전용 벌통을 활용한 작물 수정용 꿀벌을 애플수박 시설재배 농가에 시범 공급합니다. 이번에 공급하는 화분 매개 전용 벌통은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것으로 스마트 양봉기술 보급 시범사업으로 추진됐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용되는 사육용 벌통보다 부피와 무게가 적어 운반이나 시설에서의 작업에 용이하면서 기존의 벌통과 비슷한 화분 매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벌통과 다른 구조로 먹이 공급을 위한 덮개를 만들어 천개포를 열지 않고 뚜껑만 열어 당액과 화분을 공급할 수 있어 관리하기 쉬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군은 둔내면 일원의 고랭지 신소득 작목개발 애플수박 시설재배 시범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총 재배 면적 5,000제곱미터에 화분 매개 전용 벌통과 수정벌을 시범 공급할 계획입니다. 요즘 귀농귀촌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횡성군이 2022년 귀농귀촌 종합학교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귀농귀촌 종합학교는 귀농 또는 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을 대상으로 횡성군 유입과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다양한 강의 및 체험학습으로 운영됩니다. 모집 인원은 40명으로 기초교육 2회, 심화교육 2회 등 총 4회 과정으로 편성되어 농촌에 대한 기본 소양 과정을 비롯하여 관심 분야별 심화 과정까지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지원 대상은 횡성군외 지역에 거주하는 귀농귀촌 희망인 또는 최근 3년 이내 횡성군으로 전입한 초기 귀농귀촌인입니다. 이달 23일 1회차 교육을 시작으로 8월 21일까지 총 4회차로 운영되며 7월 15일까지 횡성군 귀농귀촌 지원센터 방문 접수 또는 우편 접수, 이메일로 참가 신청하면 됩니다. 7월 6일 횡성향교에서 김명기 횡성군수와 김영숙 횡성군 의장의 취임 고유례를 봉행했습니다.
김명기 군수와 김영숙 의장은 횡성향교 대성전을 찾아 취임 고유례를 봉행했습니다. 이날은 횡성향교 전교 유림 등 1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향과 술, 축문을 태워 올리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고유례는 단체장 취임을 성현들에게 알리는 의식으로 새로운 소임을 성실히 수행하겠다는 약속을 성현들에게 고하고 은덕을 기원하는 의례입니다. 횡성군이 부동산 특별조치법 신청 종료 시점이 다가옴에 따라 막바지 신청 독려에 나섰습니다. 부동산 특별조치법은 미등기이거나 등기부상 소유자와 실제 소유자가 달라 소유권 행사가 어려운 토지나 건물을 간편한 절차를 거쳐 등기할 수 있게 한 제도인데요. 2020년 8월 5일부터 2022년 8월 4일까지 한시적으로 시행 중에 있습니다. 적용 대상은 1995년 6월 30일 이전에 매매, 증여, 교환 등으로 사실상 양도됐거나 상속받은 부동산 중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지 않은 토지와 건물 등입니다. 군에 따르면 이번 기간 동안 338필지가 접수됐으며 이 가운데 166필지는 확인서를 발급받아 소유권 보존 이전 등기를 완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신청 방법은 확인서 발급 신청서와 관련 서류를 첨부하여 군청에 제출하면 됩니다. 제14대 15대 횡성문화원장 이취임식이 열렸습니다. 7월 7일 횡성문화원에서 제14대 15대 횡성문화원장 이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이취임식에는 지역기관 단체장, 문화예술인 등이 참석했으며 13대 14대 원장을 역임한 박순업 원장이 이임하고 우광수 신임 원장이 취임했습니다. 우광수 원장은 문화원 임시총회에서 신임 원장으로 추대됐으며 강림중 횡성여고 교장과 횡성군 인재육성 관장을 역임했습니다. 횡성읍 행정복지센터가 찾아가는 보건복지서비스 일환으로 주민들을 직접 찾아가 치매 조기 검진을 시행합니다. 이번 서비스는 횡성군 치매안심센터와 협업하여 만 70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복지 사각지대 발굴 대상자를 대상으로 7월부터 12월까지 6개월간 진행합니다. 주민들이 인지선별검사를 받기 위해서는 횡성군 치매안심센터를 직접 내소해야 하는데요. 방문이 어려운 취약계층을 위해 맞춤형 복지팀 간호인력이 방문 상담 시 치매 선별검사를 실시하여 직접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치매를 진단받게 되면 진단비 지원, 치료비 지원, 치매 프로그램 연결 등 치매 안심센터에서 여러 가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파크골프에 대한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7월 9일 횡성파크 골프장에서는 2022년 횡성군 여성 파크골프 대회가 열렸습니다. 횡성군 체육회와 횡성군 파크골프협회가 주최 및 주관하고 횡성군이 후원한 이번 대회에는 11개 클럽 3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또한 이날은 제5회 국가대표 정영식 꿈나무 전국 탁구대회가 횡성국민체육센터에서 개최됐는데요. 유소년 탁구 선수에 대한 후원과 생활체육 정착에 기여하기 위해 열린 이번 대회에는 선수 및 관계자 약 1,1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횡성 아동 및 청소년을 대상으로 횡성시네마 무료 관람 지원 사업이 펼쳐집니다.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횡성으로 되어 있는 아동과 청소년이면 매주 주말과 공휴일에 횡성시네마에서 무료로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기간은 12월 31일까지로 현장 발권에 한하며 학생증과 등본 등 주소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횡성 군민안전보험은 군이 보험사와 직접 계약을 맺고 군민이 재난이나 사고를 당하면 보험약관 계약 조건에 따라 보험사가 보장된 보험금을 해당 군민에게 지급하는 보험 상품인데요. 횡성군에 주민등록이 된 군민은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누구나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횡성군 재난안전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횡성군이 응급환자의 응급차량 이용 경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응급차량 이용일 현재 횡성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주민으로 응급환자가 관내 의료기관에서 관내 종합병원 또는 상급 종합병원으로 이송되는 경우 응급차량 이용 경비를 지원합니다. 신청 대상은 응급환자 또는 보호자로 이송일로부터 30일 이내 신청해야 합니다. 때이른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 올여름 폭염 일수가 평년보다 증가할 거란 전망인데요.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서는 폭염에 취약한 고령자나 만성질환자, 어린이들은 낮 시간대 야외 활동을 피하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수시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은 물론 고열이나 두통 등 몸에 이상이 있다면 즉시 119에 신고하거나 병원을 찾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